독일 자동차 명가 벤츠와 비엠더블유의 부품을 대던 연 매출 육십조 원 기업이 삼조 원에 팔렸습니다. 사는 쪽은 삼성이에요. 반도체 만들던 회사가 갑자기 왜 자동차 부품을 샀을까요? 이십이조 원 들여 만든 기술을 삼조 원에 가져간 거거든요. 지금 독일 자동차 산업이 무너지고 있어요. 백 년 동안 세계 최고였던 그 기술력이 말이죠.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할까요? 오 년 후 여러분이 차를 살 때 가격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변화를 모르면 수백만 원 더 내고 살 수도 있거든요. 자동차가 이제 기계가 아니라 거대한 스마트폰이 됐어요. 엔진 소리가 아니라 소프트웨어가 차를 움직이는 세상이 온 겁니다. 삼성은 바로 그 핵심을 손에 넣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혹시 오 년 전쯤 전기차가 처음 나왔을 때 기억하시나요? 그때 주변에서 다들 이렇게 말했잖아요. 전기차는 비싸고 충전도 불편하니까 한참 기다렸다가 사자고요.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당시 테슬라 주식을 샀던 사람들은 몇 배의 수익을 받고 전기차 값은 오히려 더 올랐어요. 기다리면 싸질 거라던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죠. 지금 벌어지는 변화도 똑같습니다. 삼성이 자동차 부품 시장에 뛰어든 건 단순한 사업 확장이 아니거든요. 앞으로 오 년 안에 차를 사려는 분들에게는 선택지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뜻이에요. 국산차 가격도 바뀌고 수입차 가격도 요동칠 겁니다. 삼성이 직접 차를 만들진 않더라도 부품값을 좌우하게 되니까요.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차 살 때 왜 진작 알아보지 않았나 후회하실 수 있어요. 사실 저희 세대에게 자동차는 평생 같은 물건이었잖아요. 엔진 소리 듣고 핸들 돌리고 브레이크 밟으면 서는 기계 말이에요. 삼십 년 전에도 그랬고 십 년 전에도 마찬가지였죠. 그런데 요즘 젊은 사람들이 차를 고를 때 뭘 먼저 물어보는지 아세요? 와이파이 되느냐, 스마트폰이랑 연결되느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되느냐를 먼저 묻더라고요. 엔진 성능은 나중 이야기예요. 처음엔 이해가 안 됐어요. 차가 무슨 휴대폰도 아니고 와이파이가 왜 필요한가 싶었거든요. 하지만 지금 시대는 정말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차 안에서 넷플릭스 보고 카카오톡 답장하고 집에 있는 에어컨까지 켜는 세상이 왔어요. 문제는 우리가 이런 변화를 체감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아직도 대부분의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은 차를 살 때 연비와 승차감만 보시잖아요. 하지만 이제는 그것만으로 부족해요. 소프트웨어가 형편없으면 아무리 엔진이 좋아도 금방 구형이 돼버리는 시대니까요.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시죠? 스마트폰 처음 나왔을 때 말이에요. 이십 년 전만 해도 우리는 버튼 달린 이지폰을 썼잖아요. 그때 누가 터치스크린 폰을 보여주면 이렇게 생각했어요. 버튼도 없는데 어떻게 쓰냐? 불편하겠다고요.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초등학생부터 팔십 대 어르신까지 다들 터치폰 쓰고 계시잖아요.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지만 결국 다 익숙해졌죠. 자동차도 지금 똑같은 전환기를 겪고 있어요. 기계 중심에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다만 차이가 있다면 이번에는 우리가 미리 알고 준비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스마트폰 때는 몰라서 당했지만 이번에는 다르잖아요. 어떤 회사가 어떤 기술을 준비하는지 미리 파악해두면 차 살 때 훨씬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보를 꾸준히 챙겨보시는 게 중요해요. 이 채널을 구독해두시면 중요한 변화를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삼성이 도대체 뭘 샀길래 이렇게 난리일까요? 먼저 독일 자동차 회사들이 왜 휘청거리는지 이해해야 해요. 독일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정밀한 기계, 완벽한 품질, 장인 정신이죠. 벤츠, 비엠더블유, 포르쉐 같은 명차들은 백 년 넘게 그 명성을 지켜왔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 기술이 힘을 못 써요. 왜 그럴까요? 게임의 규칙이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과거에는 브레이크를 밟으면 물리적인 쇠막대가 바퀴를 눌러서 차가 섰어요. 기계적인 힘으로 움직이는 구조였죠. 하지만 지금은 다르거든요. 발로 브레이크를 밟으면 센서가 그 움직임을 감지해요. 그 신호가 컴퓨터로 전달되고 컴퓨터가 계산을 거쳐 모터에 명령을 내려야 차가 서는 거예요. 기계가 아니라 전기 신호와 코드가 차를 지배하는 세상이 온 겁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생기죠. 소프트웨어가 그렇게 중요하면 독일 회사들이 소프트웨어를 잘 만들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어요. 최신 전기차 한 대를 움직이는 데 필요한 소프트웨어 코드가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무려 일억 줄이에요. 미국의 최첨단 스텔스 전투기에 들어가는 코드가 약 이천오백만 줄이거든요. 도로 다니는 승용차가 하늘 나는 전투기보다 네 배나 복잡한 소프트웨어를 필요로 한다는 얘기예요. 독일 기업들은 바로 여기서 무너졌어요. 엔진 깎는 기술은 세계 최고인데 코딩 실력은 형편없었거든요. 폭스바겐이 야심차게 신형 골프를 만들었는데 출시되자마자 대규모 리콜 사태가 터졌어요. 소프트웨어가 먹통이 된 거예요. 차 안에 들어가는 부품마다 쓰는 컴퓨터 언어가 달랐거든요. A 부품은 영어로 말하고 B 부품은 독일어로 말하니까 서로 대화가 안 됐죠. 백 년 역사의 명가가 소프트웨어 하나 때문에 망신을 당한 거예요. 그런데 이 혼란을 조용히 지켜보며 기회를 노린 회사가 있었어요. 바로 삼성이에요. 삼성은 구 년 전에 하만이라는 회사를 약 구조 원에 샀거든요. 당시에 사람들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오디오 스피커 만드는 회사를 왜 그렇게 비싸게 사느냐며 비웃었어요. 하지만 삼성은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예요. 미래의 자동차는 거대한 스마트폰이 될 거라는 사실을 말이죠. 하만은 지금 차량용 화면과 디지털 계기판 시장에서 독보적인 일 위예요.
벤츠의 화려한 스크린, 비엠더블유의 첨단 계기판이 다 하만 제품이거든요. 삼성은 구 년 동안 차 안을 장악했어요. 그리고 이번에 지에프라는 회사의 핵심 사업부를 약 삼조 원에 추가로 샀죠. 지에프는 벤츠, 비엠더블유, 포르쉐의 변속기를 납품하는 독일의 거대 기업이에요. 연 매출이 육십조 원에 달해요. 전 세계 프리미엄 차량 십 대 중 일곱 대가 이 회사 부품을 쓰고 있거든요. 그런데 왜 이렇게 큰 회사가 핵심 사업부를 팔아넘긴 걸까요? 지에프는 미래를 선점하겠다는 욕심에 무리한 투자를 했어요. 이천십오 년에 미국 회사를 약 십사조 원에 샀고 이천이십 년에는 또 다른 회사를 약 구조 원에 샀거든요. 오 년 사이에 이십이조 원이 넘는 돈을 쏟아부은 거예요. 자율주행 시대가 곧 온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이천이십육 년인 지금도 완전 자율주행차는 상용화되지 않았잖아요. 이십이조 원을 들여 사들인 기술이 돈을 벌어오기는커녕 빚더미만 쌓인 거예요. 현재 지에프의 부채는 십오조 원이 넘어요. 매년 나가는 이자만 조 단위거든요. 결국 지에프는 파산을 막기 위해 가장 소중한 보물을 팔기로 결정했어요. 그게 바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사업부예요. 벤츠 S클래스에 들어가는 카메라와 센서가 다 여기서 나오거든요. 세계 점유율 일 위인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삼성에게 약 삼조 원에 넘긴 거죠. 삼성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남들이 이십이조 원 넘게 들여 만든 기술을 삼조 원에 얻은 셈이에요. 대박 중에 대박이죠. 그런데 삼성이 산 게 단순히 카메라와 센서일까요? 절대 아니에요. 여기에 진짜 비밀이 숨어 있거든요. 자동차의 정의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여러분은 자동차를 바퀴 달린 기계라고 생각하시나요? 이제는 완전히 틀린 생각이에요. 지금의 자동차는 바퀴 달린 슈퍼컴퓨터거든요. 삼성은 바로 그 소프트웨어의 힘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기계 부품 회사가 아니라 카메라와 두뇌를 만드는 회사를 산 거예요. 이제 삼성이 가진 무기를 정리해 볼까요? 하만이 차 안을 담당해요. 화면, 스피커, 디지털 계기판 같은 거죠. 지에프가 차 밖을 봐요. 카메라, 레이더, 센서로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읽어내거든요. 앞차와의 거리, 차선 이탈, 보행자 감지까지 모든 걸 파악하죠. 이 둘이 합쳐지면 엄청난 일이 벌어져요. 과거에는 차 안에 전선이 수 킬로미터씩 들어갔어요. 하지만 지금은 차를 구역별로 나눠서 각 구역마다 작은 컴퓨터를 두고 그걸 중앙 컴퓨터가 통제하는 구조예요. 전선이 획기적으로 줄어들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스마트폰처럼 쉬워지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게 뭘까요?
이 모든 기술을 한꺼번에 가진 회사가 전 세계에서 삼성밖에 없다는 거예요. 삼성은 이제 단순한 부품 공급사가 아니에요. 자동차의 신경망 전체를 공급하는 거대한 플랫폼 기업이 되는 거죠. 벤츠도 비엠더블유도 심지어 현대차도 삼성에게 통째로 주문하는 게 가장 싸고 효율적인 세상이 와요. 왜 그럴까요? 각 부품사마다 따로 주문하면 통합이 아주 어렵거든요. A 회사 배터리, B 회사 반도체, C 회사 카메라를 사서 조립하면 서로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삼성에서 통째로 사면 어떨까요? 배터리, 반도체, 카메라가 처음부터 서로 대화할 수 있게 설계돼 있어요. 완벽한 호환성이 보장되는 거죠. 게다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삼성이 한 번에 처리해줘요. 그런데 삼성이 약 삼조 원을 주고 산 게 고작 기계 부품일까요? 절대 아니에요. 삼성은 사실 삼십조 원 이상의 가치를 가진 방대한 주행 데이터를 산 거예요. 지에프의 카메라는 이미 전 세계 천만 대 이상의 차량에 장착돼 도로를 누비고 있거든요. 이 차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독일의 아우토반과 미국의 광활한 국도를 달리며 영상을 찍고 있어요. 비 오는 날 차선이 어떻게 흐릿하게 보이는지, 눈이 올 때 신호등이 어떻게 인식되는지가 핵심이죠. 교과서에는 없는 실제 상황 말이에요. 안개 낀 새벽, 역광이 심한 저녁, 폭우가 쏟아지는 밤. 이런 극한 상황에서 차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에 대한 데이터가 쌓이고 있는 거예요. 자율주행의 핵심은 인공지능인데 인공지능을 똑똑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순히 교과서로만 공부해서는 안 돼요. 실제 도로에서 수백만 번 경험해 봐야 하거든요. 테슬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무서운 기업인 이유도 바로 수백만 대의 차량이 실시간으로 보내주는 데이터 때문이에요. 이제 삼성도 그 강력한 데이터를 마음껏 가질 수 있게 됐어요. 데이터를 수집하는 건 지에프 카메라가 하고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하는 건 삼성의 에스에스디가 맡아요. 그리고 이 데이터를 학습시키는 과정은 삼성의 최첨단 에이치비엠 반도체가 처리하죠. 삼성은 데이터 수집부터 분석까지 완벽한 수직 계열화를 드디어 완성했어요. 남들은 이것저것 따로 사서 조립해야 하는데 삼성은 처음부터 끝까지 스스로 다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든 거죠. 돈을 버는 방식도 이제까지 우리가 알던 것과 완전히 달라져요. 과거에는 자동차 부품을 한번 팔면 그걸로 수익이 끝나는 구조였잖아요. 하지만 이제는 스마트폰처럼 소프트웨어 구독 서비스가 핵심 수익원이 돼요. 애플을 생각해 보세요. 아이폰을 팔아서도 돈을 벌지만 진짜 큰 돈은 앱스토어 수수료로 벌거든요. 매달 들어오는 구독료죠. 자동차도 똑같아졌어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유럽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칠 년에는 한국에서도 모든 신차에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장착이 법적으로 의무화돼요. 차선 이탈 방지, 자동 긴급 제동 같은 기능 말이에요. 법으로 강제하는 거예요.
이천삼십 년이 되면 전 세계 모든 신차에 이 시스템이 달려요. 그 카메라와 센서가 다 지에프, 즉 이제는 삼성 제품인 거죠. 삼성은 단순한 부품 매출뿐만 아니라 매달 들어오는 소프트웨어 관리비를 챙기게 돼요. 만약 차 한 대당 매달 만 원씩만 소프트웨어 구독료를 받는다고 가정해 볼게요. 천만 대라면 매월 일천억 원이에요. 일 년이면 일조 이천억 원이라는 엄청난 현금이 저절로 들어오는 거예요. 자동차 수명이 보통 십 년이니 차 한 대를 팔아서 십 년 내내 돈을 벌어들이는 구조예요. 이게 바로 애플이 앱스토어로 생태계를 장악한 방식이죠. 삼성은 이번 약 삼조 원의 투자로 매년 수조 원이 저절로 굴러들어오는 튼튼한 파이프라인을 깔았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투자자의 관점이에요. 삼성전자와 삼성 에스디아이의 행보를 정밀하게 관찰할 필요가 있어요. 자동차 부품 사업의 매출 비중이 실제 얼마나 늘어나고 있는지, 글로벌 생산 거점을 어디에 마련하는지 확인해야 하죠. 지에프 인수 이후에 또 다른 독일이나 미국의 부품사를 추가로 인수하려는지도 지켜보세요. 만약 삼성이 대규모 인수합병을 계속 이어간다면 그건 본격적인 자동차 제조시장 진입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 거예요. 다만 이건 참고 정보일 뿐이고 실제 투자 결정은 여러분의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는 소비자로서의 영리한 선택이에요. 당장 전기차를 사야 할 급한 사정이 아니라면 이천이십칠 년 이후 시장 상황을 기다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삼성이 본격적으로 시장에 진입하면 현대차를 포함한 기존 업체들은 가격 경쟁에 나설 수밖에 없거든요. 선택지가 많아진다는 건 여러분 같은 소비자들에게는 엄청난 축복이죠. 갤럭시 스마트폰과 삼성 가전제품을 이미 쓰고 계신다면 삼성 전기차와의 완벽한 연동성을 통해 이전에 없던 편리함을 누릴 수 있게 될 거예요. 세 번째, 자동차 산업에 몸담고 계신 분들을 위한 조언이에요. 이제는 기계 중심의 사고에서 완전히 벗어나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역량을 갈고 닦아야 해요. 과거처럼 렌치로 나사를 조이는 기술만으로는 살아남기 힘든 세상이 왔거든요. 독일의 숙련 노동자들이 왜 일자리를 잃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해요. 코딩과 데이터 분석, 그리고 인공지능 활용 능력을 키우는 게 미래 생존의 핵심이에요. 특히 젊은 세대에게는 큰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삼성이 자동차 시장에 뛰어들면 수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될 거거든요. 소프트웨어 설계와 자율주행 알고리즘 개발 같은 분야에 관심을 가져보시길 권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해두시면 더 좋은 정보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